어, 이번 강의에는 어, 건강이 나빠지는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좀 한 가지 한 가지씩 지금 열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는 건강에서 가장 나빠지는 이유 중에요. 대부분 특히 이제 건강이 매우 약해져 가지고 뭐 어떤 중한 중증까지 간 사람들, 심각하게 지병이 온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대부분 그 심각한 스트레스와 화병과 신경성이 어떤 발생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그것이 그렇게 건강이 나빠진다고 원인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물어보면은 기억을 하면서 아, 옛날에 이래 이래 이렇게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왜 그게 이제 나빠지는지를 그냥 일단 그림이나 알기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인체는 일단은 그 가장 중심은 그 혈액순환이라든지 보이는 그런 물질에 의한 순환이 아니고요. 기에 대한 순환입니다. 그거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면은 소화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걸 체기라 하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막힌 게. 뭐 위에 음식물이 없는데도 위장이 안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화병을 받으면요, 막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갑자기 진이 빠지고 기운이 없고 뭐 그런 경우를 경험해 본 사람이 있을 겁니다. 뭐 강도를 당했다든지 하면은 뭐 그 다음부터 또 잠이 안 오고, 예? 그런 어떤 저 지하실에서 옛날에 이제 여성분이 뭐 강도한테 당할 뻔해가지고 그럼 며칠간을 잠을 못 자는 거죠. 그 생각 때문에요. 그 일은 이미 지나갔는데 왜 내한테 영향을 주느냐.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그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거는 몸에는 그 기가 다니는 지, 그 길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원래 동양에서는 경락이라고 하고요. 예. 한의원에 가시면은 한의원이나 보면 경락도를 볼 수 있습니다. 기가 다니는 길을 볼 수 있는데, 실제로 기가 몸속에서 기가 다니는 길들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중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심포삼초라고 해가지고 심포경락하고 삼초경락이 따로 존재합니다. 이것이 기혈이 막히면은 큰 문제가 옵니다. 몸에서. 그걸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어, 일단은 오행으로요 보면은 목화토금수라고 해가지고 이게 간장이고요. 이게 심장이고 비장이고 비위입니다. 이게 폐대장이고 이게 신장입니다. 모든 장부가 기능이 돌아가야 되는데 오행 그림에 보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상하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상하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상하는 인간의 생명력을 나타냅니다. 생명력을 나타냅니다.
에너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하가 없으면 오행을 돌리면요, 무생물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상하가 중심에 있다는 게 오행 그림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하가 중심에서 모든 것을 관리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그림상을 봐도 상하가 중심에 없으면은 이 관리하는 중재 역할을 하는 상하가 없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인체상으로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냐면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요, 원래 이게 가슴 쪽과 배 쪽에서 크게 심하게 막힘이 옵니다. 그래서 답답함이 오고요, 막힘이 옵니다. 그러면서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특히 이제 배에 적이 쌓이고요. 그 막힘이, 에너지가 적이라고 하는 거는 에너지가 막히면은 오래 지나면은 땅땅하게 물질화 돼 가지고요, 배에 쌓이게 됐습니다. 배의 척추에. 그래서 저희가 하늘건강법에서는 그 카페를 통해 가지고요, 배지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이나 네이버에 하늘건강법 카페를 보시면은 그 이 배지압하는 부분에 대해서 되어 있으니까 푸는 부분은 그거로 보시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이제 더 쉽게 한번 설명을 하면은 이렇게 보십니다. 여기서, 여기서 통해 가지고 위 아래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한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그냥 나무를 생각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 상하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원래 이렇게 이제 올라갑니다. 아래에서 물이 위로 원래 이렇게 올라가서 이걸 막히지 않을 때는요, 전체가 그대로 통과가 되어서 목과 화 이렇게 다섯 개의 가지가 있으면요, 이렇게 전체가 백 퍼센트가 공급이 됩니다. 근데 화병이라든지 이제 심포삼초가 막힌다는 경우는요, 여기 중간이 차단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막히면은 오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여기서 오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가지고 나눠야 되니까 전체가 가는 에너지들은 반으로 줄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한 번만 받습니까? 살면서. 옛날에 한 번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받았는데 막힌 게 뚫리질 않고 그대로 유지됩니다. 예, 대부분은 다 유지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또 시간이 지나서 또 막힙니다. 그러고 나면은 자기는 까먹고 있는데 이전 상황을요, 뭐 돈을 못 받았다든지 어떤 누구 다른 사람의 죽음이라든지 어떤 인간적 관계를 통해서든 직장이든 어떤 스트레스들이 계속 계속 쌓이다 보면 이게 더 막혀가지고요, 이십 퍼센트만 남습니다. 이게 빨간색인 것처럼. 그러고 나면은 요게는 이십 퍼센트 뿐이 안 올라갑니다. 이십 퍼센트. 그러고 나면은 위에서 올라가서 활동을 하는 모든 장부가 갑자기 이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기운이 없다로 보이는 반응이 보입니다. 몸은, 몸은 에너지는 흘러 넘치고 있는데 현재상은요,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운이 없고 장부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요, 속에 있는 기운도 이제 난주되면 낭비가 되면서 실제로 기운이 없는 상황으로 시간이 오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는요, 계속 계속 어, 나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나 본인이 이제 저 더 구체적인 심포삼초에 대한 그 스트레스나 화병이 생겼을 때 심포삼초 경락이 막히는 데 대해서는요, 저희 이제 네이버하고 다음에 하늘건강법 카페는 더 자세하게 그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중이라서 짧게 설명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막혀 있다면은 일단은 뚫어야 됩니다. 이거를. 예, 뚫어야, 적극적으로 뚫어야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뚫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본인은 병이 오는 거고 문제가 온다는 것을 한번 꼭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래서 어, 스트레스나 화병이나 신경성으로 지금도 고생하시고 있고 고민이 문제가 있다거나 이전에 그 강한 문제가 몇 번 지나갔던 사람들은요, 꼭 이, 이거로 인해서 막힘이 생겨가지고 지금 현재 건강이 나쁜 중이니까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저희들이 제안하는 몇 가지 이제 배지압 방법이라든지 맛으로 한다든지 기미론상으로 맛으로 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실천을 하시면은 아마 바로바로 건강해지는 것을, 좀 더 많이 건강해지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